Fondu 앞으로 피고 allongé fondu passé up fondu 옆으로 arabesque and 뒤로 fondu passé up 뒤로 아라베스크. 자, 앞에서 뒤로 네 바퀴 en dehors 하나 둘 셋 넷. 자, 뒤로 5번 fondu passé up 뒤로 아라베스크 다리 피고 다시 fondu passé up. 자, 옆으로 arabesque 피고 and fondu passé up 앞으로 45도 피고. 자, 팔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리 앞으로 뻗으면서 앞에 옆에 뒤로 둘. 자, 다리만 뒤로 돌릴게요. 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숙이고, 자, 다리 다시 앞으로 돌리면서 5번 sus fondu passé up 뒤로 fondu passé up 앞에 attitude plié arabesque 피고 뒤로. 자, 밸런스 잡을게요. 자, 중심 체크하고 옆으로 뒤로. 자, 4번 plié 아라베스크. 자, penché 내려갈게요. 가슴으로 손끝 보고 다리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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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다리 들고 있는 상태에서 뒤로 가볼게요. Cambré back 뒤로 팔 앙호 만들고 뒤로 둘 끝까지. And 5번 발. 자, grand plié 하나 둘. 자, 다리 arabesque 옆으로 열고 바 안쪽 하나. 자, 몸 세울 때 다리 위로 90도 싱글 앞으로 앞에 뒤로 plié 아라베스크. 자, 다리 위로 penché 둘 셋, and 5번 pas de basque 둘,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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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하고 5번. penché 내려가고 penché. 중심 잡고, 바라고 생각하시고, 바 잡고 있어요. 우리 바 penché 아까 했었죠. Penché, 내려가요. 살짝 눌러주세요.
힘이 있어야 돼요. 다리 더 위로, 위로, 다리 더 위로. 네. And 올라오고. 올라올 때 골반이랑 가슴 숙여지는 만큼 숙여져. 올라가기 싫은 거 같이 따라서 올라와요. 똑바로. 자, 상태 보세요. 그리고 살짝 눌러요. 따라오는 거예요. 상태. 자, 위로, 위로. And 다시 세우는 만큼 딱. 똑바로 올라오세요. 일단 and 살짝 골반 살짝 눌러. 너무 세게 눌렀어. And 위로 골반 가슴 세우는 만큼 딱 직각 만들고. 자, 만들었다. 올라왔어요. 다 같이 5번. 하고 pas de basque에서 반대쪽으로 가야 돼요. 반대쪽 사선으로. 자, 몸을 이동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다리가. 하나, 오른손 맞죠? 다리 옆으로 돌릴 때, 자, 몸 정면에 있는 시선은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allongé 손끝을 이렇게 피면서 시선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반대쪽 사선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사선에서 출발해서 반대쪽 사선으로 이렇게 끝나는 거야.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왼손 손끝 피고 얼굴 한 바퀴 돌아와서 셋, 그 다음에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그 다음에 스트레칭 내려가서 앞에 다리 밀어서 사선 뒤로 1번 할 때 안바. 팔 옆으로 이렇게 뻗으면서 날개처럼 이렇게 착 펼쳐지듯이. 그 다음에 팔이 다리를 이렇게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팔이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plié 하고 스스 오른발, 왼발, 왼발 앞에 스스 하고 왼손 왼발 교차 했죠. 왼손 왼쪽 두 번째 손가락 들여다보세요. And 쓰고 스윙 둘, 셋, and 그 다음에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rond de jambe. 서 있는 다리랑 다리는 서 있는 다리 그리고 상체는 등. 자, 등으로 딱 잠가야 돼요. 등 여기서 딱 잡아줘야 돼요. 등. 무너지면 안 되죠? 무너지면 안 되고 등이랑 가슴으로 딱 잠가야 돼요. 누가 뒤에서 이 머리랑 발끝을 끈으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어? 그럼 풀리는 거예요. 쭉 당기고 있다가 그 다음에 풀어줬다가 다시 부채 촥 펴지듯이 촥 펴고 그 다음에 또 끌어올리고.
Temps de back, passé. 두 번째 coupé 보고 하나, passé. 두 번째 coupé 보고 뒤로 오른쪽 둘, 셋. 돌았다 tombé, pas de back, glissé. 두 번째 그룹 준비.